안녕하세요, 최대리입니다. 오늘은 친구한테 맛있는 저녁을 사주는 날이에요. 친구가 안경사인데 안경을 선물로 제게 줘서 어떻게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육삼 빌딩의 슈치쿠에 예약을 하고 다녀왔어요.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나는 가는 길이 굉장히 설렙니다. 저는 음식에 있어서 한 가지 철학을 가지고 있어요. 비싼 것은 맛있다. 늘 맞는 말은 아니지만 어쨌든 식재료를 좋은 것을 쓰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맛은 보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는 오미크론 때문에 사람을 만나는 것이 조금은 부담스러워서 룸으로 예약하고 룸에서 즐길 수 있는 메뉴 중에 히노키라고 하는 인당 이십만 원짜리 코스를 예약했어요. 룸을 빌리고 좋은 view에 좋은 식재료가 나올 텐데 맛까지 좋다면 적당한 금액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기대는 좀 해보았습니다. 육삼 빌딩은 식당층으로 가는 엘리베이터가 구석자리에 위치하고 있어요. 블로그를 보고 찾아가려다가 답이 안 나와서 인포메이션에 바로 물어보고 위치를 안내받았습니다. 절대 한 번에 찾을 수 없는 위치에 엘리베이터가 위치하죠. 아무튼 도착해보니까 룸 컨디션은 이렇게 생겼어요. 팔 인용 테이블을 네 명이서 넓게 쓸 수 있어서 이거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view가 굉장히 좋았는데 왼쪽에 더현대도 보이고 넓게 펼쳐진 한강을 보니까 이런 곳에 왔을 때 어느 정도 먹고는 살만하구나 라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이게 히노키의 코스 구성입니다. 여기서 알 모둠초회가 석화로 변경되어서 제공되었는데 계절마다 적용되는 재료가 다르다는 것은 반가운 일이죠. 친구들이 모두 도착해서 플레이트가 하나씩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오늘의 신선한 진미, 관자, 타코와사비, 참치와 마로 구성된 메뉴입니다. 관자는 그냥 관자 맛이었고 타코와사비도 이자카야에서 흔히 먹을 수 있는 것과 비슷한데 저 참치와 마를 섞은 접시는 간도 완벽하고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다음으로 계절 전채. 전채 요리로 계란찜이 나왔는데 맛이 없었습니다. 간을 잘 못 잡았어요. 다음으로 대합 맑은 국. 지금 타이밍이면 사시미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스이모노가 나오는 게 일반적인 방식인데 먼저 대합국이 나왔습니다. 전채로 생각되는 요리가 벌써 세 번째 나오기 때문에 고개를 갸우뚱하게 만드는 메뉴 구성이었어요. 아무튼 이 집은 국물 요리가 기가 막히게 맛있습니다. 대합국도 그렇고 뒤에 나오는 미소국도 그렇고 마지막에 나오는 우동도 그렇고 베이스 육수가 좋아서 그런지 맛있었습니다. 다음으로 계절 특선 생선회. 생선회는 평이했습니다. 그냥 그랬어요. 이십만 원이라는 가격을 따진다면 좀 더 식재료가 좋아야 될 것 같은데 생선의 종류와 양이 이십만 원급은 아니다 라고 생각하게 만듭니다. 참치의 퀄리티도 가격에 따라 상승하기 마련인데 약간은 물이 찬 듯한 아카미의 맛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일 차 스시. 일 차 스시도 그렇게 눈에 띄는 네타는 없었고 미들급 스시야에서 먹을 수 있는 정도의 구성이었어요. 일 차 스시의 교구가 함께 나오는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보통은 맨 마지막에 나오지만 말이죠. 다음으로 미각의 생선구이 이 종. 이십만 원 코스를 느끼게 해주는 플레이트였다고 생각해요. 생선구이와 함께 랍스타가 제공되었는데 랍스타는 언제 먹어도 맛있습니다. 다만 랍스터의 사이즈가 조금은 곤란하기는 했어요.
다음으로 츠쿠네 흑조볶음, 조랭이떡과 각종 채소, 해산물을 넣고 만든 흑조볶음입니다. 오마카세 스시야에서는 먹어보지 못한 맛이었는데 술안주로는 괜찮은 자극적인 맛이었어요. 스시 코스 사이에 위치해서 자극적인 맛이 코스 구성상 좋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머리카락이 나왔었는데 사과는 없이 플레이트만 바꿔줘서 아쉬운 서비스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제가 대접하는 입장에서 이런 점이 더더욱 아쉬웠어요. 다음으로 이 차 스시, 튀김과 함께 나온 이 차 스시입니다. 마지막을 알리는 아나고 스시가 함께 위치하고 있어요. 저렴한 식재료인 연어를 감추기 위해서 나물로 덮여나왔고 새우튀김은 맛이 느끼한 맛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석화, 석화 위에 샴페인을 얹어준 날로 먹는 석화입니다. 개인적으로 석화는 싫어하는 데다가 석화 위에 샴페인을 얹어주는 곳은 처음 보는데 역시나 맛은 그저 그랬습니다. 제가 좋아하지 않은 석화의 맛이 맞았어요. 다음으로 식사를 선택할 수 있었고 디저트가 나왔습니다. 식사는 라임소바는 너무 맛이 없었고 미나리와 우동은 역시 국물 요리 맛집답게 맛있게 먹었습니다. 디저트는 우유 푸딩과 과일, 양갱입니다. 적당히 마무리하기 괜찮은 디저트였죠. 특별한 맛은 없었어요. 친구들과 다녀온 육삼 빌딩 슈치쿠. 가격 대비 음식 구성이 아쉬웠고 이십만 원 코스 중에 십만 원은 음식값, 십만 원은 뷰값으로 생각하고 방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더 강하게 말씀드리자면 다음에는 다른 선택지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